Personal Journal of Euphemia McLaughlin, Assistant Engineer at Imperial Exploration Company. It's been 5 weeks since we have left the familiar walls of Birmingham behind. Weeks of uncertainty, of struggle, of hope. And finally, we have reached the shores. We had 3 deaths so far. Or small price for progress, as IEC called it. I can only hope I am going to avoid their fate. They've claimed there was nothing to fear, that this whole journey of ours was just a precaution. But now, it feels like the weather is changing, and the winter seems inevitable.
4차 산업혁명으로 인해 고도로 발전하는 대영제국. 빅토리아 시대를 맞이하던 이 국가는 새로운 기술을 개발했습니다. 수학자이자 철학자 그리고 공학자로 알려진 찰스 베비지가 증기 컴퓨터 해석기관을 발명하고 호킨스 교수가 이를 이용해 증기신과 자동기계를 만들어냄으로써 대영제국은 산업시대의 선두를 달리는 초강대국이 될 수 있었죠. 그렇게 영광의 시대는 영원할 줄만 알았습니다. 지구로 떨어지는 단 하나의 운석이 나비 효과를 불러일으키기 전까지는. 어느 날 남아메리카 최남단에 위치한 파타고니아에 운석이 떨어지자 대규모 지진이 전 세계를 강타하고 연이은 화산 폭발이 일어났습니다. 화산 분화로 만들어진 화산재와 먼지는 대기권 곳곳으로 흩어지고 이것이 태양을 가리자 기온이 급격하게 떨어졌습니다. 빙하기가 찾아온 것이죠. 이것만으로는 빙하기가 일어난 이유를 설명할 수 없었지만 북반구는 성층권에서 내려온 괴멸적인 눈폭풍이 몰아치고 사하라 사막엔 비와 강풍이 몰아치는 대한파가 시작됐습니다. 살인적인 추위는 북유럽 신화를 포함한 고대 종교들이 우후죽순 부활하고 수백만의 유럽인들은 상대적으로 따뜻한 남쪽으로 피난갔지만 남반구에 불어닥친 냉기 폭풍으로 인해 연락이 끊겼습니다.
강력한 눈보라가 모든 것을 파괴하던 와중 간신히 버티고 있던 대영제국은 이상한 점을 알아차리는데, 바로 지구 북쪽에 있을수록 상대적으로 온도가 따뜻한 것이었죠. 대영제국의 수도인 런던마저 점점 얼어붙자 이들은 마침내 결정합니다. 북극으로 가서 대형 증기 발전기를 설치하여 그곳으로 이주하는 것. 이들은 아득한 목표처럼 보이는 생존을 하기 위해 대형 증기기관차와 전함 등을 보내 북극을 개발하기로 합니다. 그렇게 북극에 두 개 도시가 세워지니 대영제국이 세운 작은 도시 윈터홈과 미국의 천재 과학자 니콜라 테슬라가 만든 테슬라 시티였죠. 테슬라 시티는 모든 고급 기술의 근간이 되는 증기심이나 장애를 가진 자도 일할 수 있게 만드는 의수족을 만들 만큼 기술의 최정점에 있는 공장 도시였으나 극도의 효율주의를 취급하던 니콜라 테슬라의 방침으로 인해 노동할 수 없는 자들은 테슬라 시티에서 추방당하는 사회가 형성됐습니다. 이에 반해 윈터홈은 인간이 살아갈 수 있는 최적의 도시로서 후발주자들이 안전하게 정착할 수 있도록 기틀을 다지고 있었죠. 추위를 피해 영국을 떠나는 사람들. 이들 중에는 평범한 피난민들도 있지만 언젠간 찬란한 대지에 뿌릴 씨앗들을 보존하기 위해 국제 종자 보관소를 관리하는 공학자들도 있었고, 귀족의 배를 탈취해서 먼저 도착한 시민들과 뒤따라온 귀족들이 불편한 동거를 이어가는 일도 있었죠. 그러나 이들 모두 피난민이자 생존자로서 미리 설치된 증기 발전기를 이용해 혹독한 추위를 이겨내야만 했습니다. 그것은 당신의 무리도 마찬가지였죠.
We roam the still, cold world, no horizon in sight. The rulers of old, stripped of pride and glory. It feels as yesterday we were turning the wheels of progress, until the frost stopped it all. Suddenly, without a warning. When tides had changed, they changed for all of us, no matter wealth or class. We have lost our world to snow, and with it, our last traces of humanity.
We bid farewell to plenty, and for those who remained came the time to adapt. We decided to leave our homes and head north. We roamed for weeks, maybe months, leaving behind all the things we once believed had made us. It was hope that pushed us forward. Slowly, step by step, we knew the cost of our journey, and we paid the price 100 times. Finally, the time has come to build the last city on Earth.
뉴 런던. 새로운 런던을 세우기 위한 최후의 보루 중 하나로 사람들을 이끌던 당신은 대장으로서 이곳을 개발해야 했습니다. 비록 드레드노트가 더 이상 움직일 수 없어 도보로 이동한 끝에 수백, 수천이었던 피난민 중 겨우 80명만이 이곳에 도착했지만 이들만으로 새로운 터전을 일구어야 합니다. 눈에 파묻힌 자원들을 캐면서 서서히 천막을 만들고 추위에 병이 난 환자들을 치료할 진료소와 굶주림에 시달리지 않기 위해 취사장과 사냥단 오두막을 만든 후 앞으로의 미래를 위해 연구소를 지었죠. 거기다 빅토리아 시대에서는 감히 상상할 수 없는 정책을 펼쳐 아이들의 미래와 사람들의 삶을 뜻깊게 살아갈 수 있도록 조치했으니 시간이 지나고 나름대로 살만한 환경이 조성되자 당신은 조난당한 다른 사람들을 구조하기 위해 새로운 수단인 열기구를 설치하게 됩니다. 관측용 열기구가 하늘 위로 높이 뜨자 영구 동토를 탐험할 수 있게 됐습니다. 수색팀을 구성해서 드디어 다른 생존자들을 만나고 이윽고 근처에 있을 윈터홈을 향해 탐색을 이어나갔죠.
더해가는 추위를 막기 위해 끝없이 연구하는 뉴 런던. 이제 제재소와 제철소를 만들어 자원을 안정적으로 캐고 석탄 광산을 지어서 앞으로의 추위를 견딜 석탄을 모으기 시작했습니다. 점점 풍성해지는 자원들은 기술 개발에 박차를 가하고 이것은 생존자들의 복지로 이어졌죠. 다만 산업혁명 때와는 비교도 안 될 민주적인 복지에도 뉴 런던의 사람들은 먼저 만들어진 윈터홈에 가길 꿈꾸며 내일의 희망을 위해 고군분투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점점 닥쳐오는 불편한 진실을 마주해야 했죠. 대영제국 육군 장교 겸 윈터홈의 지도자. 그는 윈터홈 시민들을 공포 정치 속에 가둬놨으며 이에 개혁을 외치며 봉기한 시민들이 군인들과 맞서 싸우던 중 도시가 불타고 발전기가 고장났습니다. 폭발한 발전기에 폐허더미의 거리, 식인까지 해야 했던 마지막 순간. 몰락한 윈터홈의 참상은 뉴런던의 사람들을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아예 런던으로 돌아가야 한다고 주장하는 런던파가 창설할 정도로 사람들의 희망이 크게 꺾여버렸죠. 불안해하는 사람들과 런던파의 선동, 뉴 런던의 대장인 당신은 선택해야만 했습니다. 이들을 단결할 수 있는 구심점을 만들어야 했죠. 신앙과 정신력으로 설득하여 사람들을 교화할지, 아니면 규율과 질서로 관리해서 사람들을 이끌지. 어느 선택을 하더라도 뉴 런던을 지킬 수 있는 최후의 결정입니다. 질서의 길을 선택한 당신은 감시탑을 지어 런던파를 감시하고 사람들을 독려하기 위해 날마다 아침 조례를 시켰습니다. 이것만으로도 뉴 런던은 서서히 불만이 줄어들기 시작하지만 런던파는 여전히 갖가지 행패를 부리며 자신들의 세력을 불리기 바빴죠. 그런 이들을 잡아들이면서 서로 갈등을 빚다가 감옥을 짓고 선전부를 설치함으로써 시민들의 불만을 크게 잠재웠죠.
다만 계속되는 발전과 탐험은 차가운 대지를 더욱 부각할 뿐이었으니 머지않아 미국의 테슬라 시티를 발견했으나 테슬라 시티 역시 윈터홈처럼 싸늘한 시신으로 가득했습니다. 아무도 없는 빈 도시에서 번개만 내려치는 미국의 도시. 간신히 전원을 내려서 전초기지로 활용하여 이곳의 증기심을 빼먹기로 하죠. 더욱 동쪽으로 가서야 테슬라 시티에서 살아남은 자들을 만났습니다. 영양실조와 질병으로 죽어가는 이들을 겨우 구조할 수 있었죠. 대신 이 같은 참사를 빚은 테슬라 시티의 지도자이자 발명가 테슬라 박사는 만신창이가 된 시신으로 만날 수 있었습니다. 충분한 자원과 계속되는 탐험, 발전, 연구, 정책은 어느덧 시민들이 뉴 런던을 고향이라 생각하게끔 했으니 이곳에서 런던까지 3000km나 걸리는데도 걷겠다는 저 황당무계한 런던파의 말을 더 이상 듣지 않았죠. 결국 때가 되어 도시를 떠나려고 하는 런던파. 그 중에 지금이라도 남을까 흔들리는 인원들. 자신이 직접 머무르라고 얘기함으로써 대부분의 런던파가 뉴 런던에서 살기로 했지만 그러지 않는 이들은 기어코 뉴 런던을 떠나게 됩니다. 이렇게 런던파가 사라지고 뉴 런던은 새로운 희망으로서 끝없이 추워지는 겨울을 버텨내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근처 생존자 무리를 받아들이며 바쁘게 발전하는 뉴 런던을 관리하는 당신. 하지만 영국 동토에서 한 피난민 무리가 왔습니다. 그들은 전부 탈진한 채로 횡설수설하고 특히 종말이 다가온다 라는 말을 반복하고 있었죠. 갑작스러운 방문에도 이들을 받아들였지만 이후로도 피난민 무리가 하나 둘씩 뉴 런던에 들어오니 그들의 이야기를 들어본 결과 당신은 충격적인 이야기를 알게 됐습니다. 남쪽에서 거대한 냉기 폭풍이 불어닥쳐오고 있단 것을, 그것을 방증하듯 기온도 점차 내려가고 있었죠.
도시는 반드시 살아남아야만 합니다. 몰아닥치는 피난민들을 계속 수용하고 주변의 생존자들을 뉴런던으로 호송하면서 최대한 많은 식자재와 석탄을 긁어모읍니다. 연구도 계속해서 사람들이 대폭풍에 대비할 모든 수단을 강구하지만 사람들의 불안은 계속해서 커졌죠. 중간에 실종된 딸아이를 찾으러 나서겠다는 아버지도 있었습니다. 그에게 식량을 주고 딸아이를 찾게 내버려둘 정도로 뉴 런던은 혼돈을 맞이하려는 아수라장 그 자체였죠. 와중에 전초기지 사람들조차 눈폭풍에 휘말려 사라지고 사람들은 더욱 공포에 빠졌습니다. 요리사들은 식량을 빼돌리려다 붙잡혔고 노동자들이 서로 물자를 가지기 위해 몸싸움을 벌이고 시민들은 폭도로 변해 목재를 달라고 요구했죠. 여분의 목재가 있어서 이들에게 물자를 나눠줬으나 뉴런던의 모든 사람은 악마와도 같은 폭풍이 빨리 지나가길 기도할 수밖에 없었죠. 마침내 거대한 하얀 악마가 뉴런던을 휩쓸기 시작합니다. 최소한의 인력을 제외한 모든 시민을 집으로 돌려보내고 자동기계들로 하여금 혹시라도 모자랄 석탄을 캡니다. 발전기를 최대로 돌리고 과부하 기능까지 켰음에도 온실과 취사장은 살인적인 추위에 더 이상 가동할 수 없었고 사람들은 집안에서 서로 부둥켜 안을 뿐이었습니다. 숨막히는 위기 속에 얼어붙는 석탄 광산은 지지대를 교체하지 않으면 생산량이 급감하지만 그렇다고 광부들을 희생하기엔 어려움이 있으니 눈물을 머금고 하단부를 포기했죠. 와중에 딸아이를 찾으러 간 아버지가 그녀를 찾고 돌아오는 훈훈한 상황도 있었지만 영하 150도에 빌어먹을 추위는 더 많은 동사자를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여분의 석탄이 모두 떨어지고 자동 기계들로 급하게 석탄을 캐고 있지만 사람들이 점점 얼어 죽고 있었죠. 그럼에도 당신의 헌신 어린 준비와 발전기를 계속 가동하면서 하얀 악마가 지나가길 기다린 결과 뉴 런던은 살아남았습니다.
그러나 시간은 흘러만 가고 당신 또한 노쇠해지고 있었습니다. 위대한 업적을 세운 입지전적인 당신 또한, 추위를 버텨오면서 사람들을 이끈 당신 또한 세월의 무게를 이기지 못하고 점차 쇠락하는 뉴 런던의 모습을 마지막으로 눈에 담고 사망하고야 맙니다.